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한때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서 주전급 윙어로 성장하면서 전세계 축구팬들에게 널리 알려진 스타 제시 린가드 선수가 마침내 대한항공 비행기를 타고 한국 땅을 밟으면서 최근 불거졌던 K리그의 에프씨 서울로의 이적이 사실상 확정이 되었는데, 놀랍게도 제시 린가드 선수는 에프씨 서울로 이적하기 전 스물여섯 개 구단의 오퍼를 받았지만 에프씨 서울로의 이적을 선택했으며 그에 대한 이유가 국내 매체로부터 밝혀졌습니다. 일단 제시 린가드 선수는 천구백구십이 년생 잉글랜드 국적의 공격형 미드필더 그리고 측면 윙어를 소화해내는 선수로서 이천십오 년 만 이십삼 세의 나이로 본격적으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일 군 팀에 합류해 팀의 유망주로서 기회를 얻기 시작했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서 칠 년 동안 통산 이백삼십이 경기 출전 삼십오 골 이십일 도움을 기록. 분명 한때는 진짜 잠깐 동안이긴 하지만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에이스 소리도 들은 적이 있을 정도로 임팩트 있는 활약을 펼치기도 했었는데, 이천십칠 이천십팔 시즌을 제외하면 이렇다 할 활약을 제대로 펼친 시즌은 없는 선수이기 때문에 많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팬들에게는 애증의 아이콘과도 같은 그런 선수라고 할 수 있었는데요. 제시 린가드 선수는 사실 이천이십 이십일 시즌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서 단 한 경기도 경기를 나오지 못하면서 완전히 팀에서 끝났다는 평가를 받기도 했었지만, 웨스트햄 유나이티드로 반 시즌 동안 임대된 뒤 열여섯 경기에서 아홉 골 오 도움이라는 정말 미쳐버린 활약을 펼치면서 완벽하게 부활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었는데, 하지만 결국 이천이십일 이십이 시즌에는 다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서 시즌 열여섯 경기 출전 두 골을 기록하는 데 그치면서 자신이 평생을 몸담아왔던 클럽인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결국 떠날 수밖에 없었는데요. 이후 제시 린가드 선수는 프리미어리그로 새롭게 승격한 팀인 노팅엄 포레스트로 이적하면서 부활을 꿈꿨지만 시즌 열일곱 경기 출전 영 골 영 도움의 부진에 빠지면서 결국 노팅엄 포레스트에서도 방출을 당하고 말았고, 이후 에프씨 바르셀로나, 사우디의 알 에티파크 등 다양한 컨택들이 있었지만 놀랍게도 현재 에프씨 서울로의 이적이 사실상 기정사실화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제시 린가드 선수는 한국 시간으로 오늘 새벽 대한항공 비행기에 탑승하는 인증샷을 올렸었고, 오늘 네 시 삼십 분쯤 제시 린가드 선수를 태운 비행기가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하여 린가드 선수의 서울 이적은 이제 완전히 현실화되었습니다. 사실 K리그는 현실적으로 스타 선수의 연봉을 맞춰주기가 어렵기 때문에 역대 제시 린가드 선수 정도의 슈퍼스타를 영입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었고, 그렇기 때문에 이번 제시 린가드 선수의 서울 이적은 그야말로 K리그 역사상 가장 충격적인 이적 사례로 남을 것으로 보이는데, 놀랍게도 데일리 메일에 사미 목벨 기자가 전해온 소식에 의하면 제시 린가드 선수는 서울 이적을 위해 자신에 대한 스물여섯 개 오퍼를 거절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제시 린가드는 한국의 에프씨 서울과 이탈리아의 주요 클럽을 포함한 전세계 스물여섯 개 클럽으로부터 제안을 받았다고 사미 목벨 기자가 말했다. 제시 린가드의 이름은 그가 서울에 합류할 수 있다는 충격적인 보도가 나오면서 다시 한번 주목을 받게 되었다. 이제 데일리메일 스포츠의 수석 축구 기자가 지난 시즌 말 노팅엄 포레스트를 떠난 뒤 자유계약 선수로 있는 제시 린가드에 대한 엄청난 관심을 공개했다. 여기에는 마우리시오 사리 감독의 라치오의 관심도 포함되어 있는데, 제시 린가드는 다각적인 접근법을 진지하게 고려하고 있다. 사미 목벨은 팟캐스트에서 어젯밤 늦게 제시 린가드가 한국의 에프씨 서울로 이적할 가능성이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고, 그래서 나는 정보를 얻으려 전화를 시도했다. 에프씨 서울이 제시 린가드에게 정말로 관심이 있다는 것과 동아시아에서 뛰기 위해 이 년 계약을 제안했다는 것이 나에게 명확해졌고 확인되었다.
우리는 라치오도 제시 린가드에게 제안한 클럽 중 하나라는 소식을 들었다. 그것은 그가 얼마나 멀리 모험을 하고 싶은지, 그가 해외로 이주할 경우 가족과 얼마나 멀리 떨어질 의향이 있는지에 달려있다. 난 서울에 가봤다. 좋은 곳이지만 집으로 돌아가는 비행기 시간은 멀다. 그리고 그것은 그가 그러한 비행과 여행 준비를 원하는지 여부에 달려있다. 라면서 사미 목벨 기자로부터 제시 린가드 선수가 무려 스물여섯 개 클럽으로부터 제안을 받았으며 무려 이탈리아 세리아의 명문 클럽 라치오에서도 제시 린가드 선수를 영입할 움직임을 보였었다고 합니다. 제시 린가드 선수는 에프씨 서울에서 십오억 원 정도의 연봉을 지급받게 되고 이는 K리그에서 가장 높은 수준의 연봉 대우이긴 하지만 당장 제시 린가드 선수는 전 소속팀인 노팅엄 포레스트에서 무려 구십억 원의 연봉을 지급받았었기 때문에 자신이 원래 받던 수준의 금액에 거의 미치지 못하는 만큼 정말 의아한 이적이 아닐 수 없는데요. 하지만 스포츠조선에서는 제시 린가드 선수가 한국행 이적을 선택한 이유를 자세히 설명했는데 제시 린가드 선수는 패션, 레스토랑, e스포츠 등 자신의 다양한 사업 영역을 확장하기 위해 한국의 몇몇 업체와도 접촉을 했다는 설명을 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 린가드 선수에게는 줄어든 연봉은 큰 문제가 되지 않은 것으로 보이고 한국이라는 나라에서 자신의 각종 사업을 넓혀보겠다는 야망을 가지고 넘어온 것으로 보입니다. 확실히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요식업과 패션, e스포츠에 있어 워낙 발달이 잘 된 나라인 만큼 제시 린가드 선수 입장에서는 서울과 대한민국이 자신의 사업을 넓히기에 적절한 도시이자 국가라고 판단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물론 제시 린가드 선수를 영입하게 된 것이 단순히 K리그의 메리트 때문이 아니었다는 점이 밝혀진 것은 다소 아쉬운 생각도 들지만 제시 린가드 선수는 어쨌든 본캐는 축구 선수이기 때문에 린가드 선수가 만약 K리그에서 좋은 활약을 보여주지 못한다면 한국에 사업하러 왔냐는 비아냥으로 팬들의 조롱과 비난이 가득하지 않을까 싶고 먼저 축구에 집중을 하면서 K리그 팬들에게 좋은 이미지를 쌓아 한국에서 자신의 사업도 같이 잘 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